안녕하세요, 리클입니다. 아, 오늘은 마이 소매기장 줄이는 영상을 올릴 건데요. 마이를 보면은 어, 이렇게 단춧구멍이 있는 옷이 있습니다. 단춧구멍이 없으면 이 밑에서 줄일 수가 있는데, 단춧구멍이 있는 경우에는 밑에서 줄이면 이 간격이 너무 좁아져가지고 좁아지거나 이 단춧구멍이 잘려요. 그러면 옷이 안 이쁘기 때문에 이 어깨에서 기장을 줄이는 수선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일단 소매를 다 뜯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소매를 떼어내고 어, 어깨에서 기장을 줄일 거예요. 이 지금 표시한 거는 그 어깨 선 위치입니다. 자, 이제 손지, 소매를 줄이는 만큼 어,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 소매를 이용해 가지고 똑같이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먼저 재단하기 위해서 양쪽 팔 안쪽을 뜯어놨었거든요. 그거는 다시 박아주세요. 자, 어깨에 달려있던 어깨 패드는 다시 박아주시면 돼요. 이게 중요한 거지.
음.
이게 어렵지. 굴리는 게.
음.
여러분, 이 굴리는 게 어려워요. 잘못하면 어깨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원판에 소매를 달아주면 돼요. 아까 어깨에 이제 표시한 데가 있죠? 그 부분을 딱 맞춰가지고 박아주시면 됩니다.
이제 소매를 달아줬으면 이 어깨 패드를 달아줘야 돼요. 마이는 달아주세요. 어깨 패드를 달면 이제 어깨 각이 살겠죠. 어깨를 소매에 다 달았으면, 아니, 소매를 어깨에 달았으면 이제 안감은, 어, 이렇게 꼬매주셔야 돼요.
특히 양복은.
어, 특히 양복은 꼬매주셔야 되는데 요새 이제 <clears throat> 기성복에는 다 박거든요. 그냥 박는데 박으면 좀 안 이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장인정신 가지고 하나하나 땀 꼬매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깨에서, 어, 기장 소매 줄이는 게 끝이 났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 단춧구멍이 있어도, 어, 소매 기장을 줄일 수가 있어요. 이 단춧구멍 있는데 밑에서 줄이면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단춧구멍이 있으면 이렇게 어깨에서 수선을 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이, 어, 어깨에서, 어, 소매 기장 줄이는 걸 알려드렸는데요. 이제 마이에 이렇게 단춧구멍이 있거나 이렇게 모양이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서 줄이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가죽 소매도 마찬가지고 어깨에서 줄이면 디자인 변경이 하나도 없이 수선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단춧구멍이 있다고 뭐 기장 수선 못하는 거 아니니까, 어, 잘하시는 데 가가지고 수선하시면 돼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